네, 안녕하세요. 빅입니다. 오래간만에 영상을 찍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우, 목이, 지금 변성기가 오셔서 목소리가 점점 안 나와요. 변성기 올 줄 몰랐습니다. 제가 고작 구독자 10명이지만 10명 특집을 하겠습니다. 이럴 땐 역시 일상부금. 10명이 되었습니다, 드디어. 예. 일단 확인할 텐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이거. 10명이 됐죠? 10명이 제가 너무 욕 날리지 말고 카톡 아이디 알려주실 테니까 거기다 궁금한 거 물어주셨으면, 아니 궁금한 거 좀 물어봤으면 좋겠습니다. 맵도 다 많이 보내주시고요. 카톡 아이디는 이겁니다. 많이 많이 봐줬으면 좋겠어요. 이후 영상을 보고 카톡 아이디 검색한 다음에 맵도 보내주시고 많은 질문, 영상을 찍게 되는 상황, 그런 걸 많이 물어봤으면 좋겠습니다. 개인정보 같은 거는 말고 제발 그냥 궁금한 거 물어봤으면 좋겠습니다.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. 이제 고작 10명이지만 그래도 많이 봐줬으면 합니다. 또 저는 진짜 기말고사고 태국을 가기 때문에 영상을 좀 못 올릴 것 같아요. 기말고사 보기 전에 태국을 가가지고 제가 <clears throat> 기말고사 보기 전에 올 거예요. 예, 많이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제 카톡 아이디는 com0138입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으로 빅이었습니다. 구독 많이 해주세요.